개!
야, 일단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모개! 자, 여자친구 도망가자. 빨리 여자친구 도망가자.
도 하고.
걔도 어차피
자, 도망가자. 자, 던지세요. 그렇지! 개! 도망가야지, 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지, 뭐. 어, 조개.
빨리 빼야지.
자, 남자친구. 자, 앉아서, 앉아서 머리 위로. 자, 개!
아, 나.
아, 그냥, 그냥 냅둬요.
야, 처음부터 다시 해, 그냥.
그냥 끝이에요, 끝이에요.
어, 끝이야, 끝이야, 없어.
없어? 자, 잡아, 잡으시고.
아야, 다양히.
처음부터 다시 이거 진짜.
자.
야, 너희들이 도를, 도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자, 던지세요. 어?
도, 도, 도.
자, 도!
도! 야, 도! 한 번 더야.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야, 도.
오, 빨리 도망가자. 저 세 개 나면 이길 수 있어.
제발.
자, 하나, 둘, 셋.
뭐? 뭐?
자, 걸, 걸, 걸.
도망가, 도망가.
도개 걸.
도개가, 오케이. 자, 이제 남은 친구들.
승민아, 제발!
자, 잡아서, 어. 자.
제발.
자, 좋아! 걸!
어, 일단 가요.
아니면 이걸로 해서 한 번 더 던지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던지자.
한 번 더 던지기.
오케이. 한 번 더 던져, 한 번 더 던져. 한 번 더 던져. 자, 앉아서 던지시고, 자, 개!
도, 도, 제발, 도. 야, 없자, 없자, 없자.
아, 벌써?
업어, 업어, 업어.
자,
오케이, 좋았어.
오, 오, 남자 잘하네.
자, 빨리 나야 돼. 어, 개만 안 나오면 돼.
우리
어, 걔 나오면 걔 딴 데로 가. 이걸로, 이걸로.
어, 딴 거 안 돼. 어, 어, 아니야. 해, 던져.
야, 개나면 그냥 아예 못해.
자, 개!
그냥, 어, 없어, 끝났어.
어, 새로운 거 가.
어.
어, 어, 처음부터 다시 없구나.
야, 이거 갈 수가 없잖아.
자, 그렇지. 저거 처음 가면 안 되니까. 자, 어, 개!
오케이.
야, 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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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야, 없어.
자, 어, 앉아서 던지세요! 얘가 잘 던지더라고.
걸.
걸! 또 도망가!
개, 걸.
그렇지!
어, 다 나왔어, 거의 다 나왔어.
도개걸! 야, 하나 남았어! 여자친구들. 오, 좋아.
건이야 걸 나오고 개 나오면 돼. 그럼 또 얻을 수 있어.
자, 개 나와라. 그렇지, 도!
말 업고 가기.
아니,.